뒤로 빠지면서 뒤차기 좋습니다. 싸잡고 그라운드로 가는데 돌려서 top mount로 올라갑니다. 기울이기, 자, 뒤차기 좋습니다. 펀치. 태권도 선수 대 MMA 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태권도 선수 182에 75kg, 이름은 AJ고요. 자, MMA 선수 182에 73kg, 상투머리를 틀었는데 지금 M자 탈모가 진행 중으로 보이고요. 머리인 것 같은데 지금부터 관리 잘해야죠. 예. 어쨌든 대결 시작합니다. 뒤울이기 날립니다. 하이킥. 아, 자꾸 그라운드로 갑니다. 자, 훅킥 조심해야죠. 예. 지금 일어나라고 손짓을 했죠. 예. 자, 로우 킥 좋습니다. 자, 로우 킥을 빵빵 많이 차야죠. 예. 자, 싸잡는 MMA 자꾸 넘겨야죠. 별 소득 없이 풀려났고요. 아, 킥캐치하고 그라운드로 갔고요. 자꾸 MMA 기반인데 그라운드를 꺼립니다. 예. 뒤차기로 등 후려까기 좋고요. 뒤로 빠지면서 뒤차기 좋습니다. 예, 저런 걸 많이 차야죠. 아, 킥 차다 넘어갔죠. 자, pounding. 위험한 상황이고요. 자, pounding 치다 말고 상체 쪽을 잡고 있는데요. 아, 1라운드 끝납니다. 예, 좀 조용히 살렸고요. 자, 2라운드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발차기로 밀고 들어가 봅니다.
뒤올리기. 자, 뒤차기 좋습니다. 펀치. 뒤에서 펀치 들어갑니다. 싸잡고 그라운드로 가는데 돌려서 top mount로 올라갑니다. Pounding 좋습니다. Back choke 잡았는데 지금 턱 choke 걸렸죠? 예, 턱에 <laughs> 걸렸는데 저것도 아프죠? 공짜로 양악수술 시켜주고 있고요. 자, MMA 옆으로 탈출 시도합니다. 사실 태권도가 지금 백 잡을 기회죠. 예, 지금 기회를 모르는 것 같은데. 다시 top으로 갑니다. 예. 자, pounding 좋습니다. 이렇게 세웠고요, 심판. 자, 옆차기. 자, 펀치. 뒤차기. Liver shot을 노려봤는데, 2라운드까지 종료됩니다. 예. 자, 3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low kick. Low kick 많이 차야 되는데, 뒷목 잡고 dirty boxing. 지금 마우스피스 땅에 떨어진 것 같죠? 예. 자, 조심해야죠. 옥수수 다 날라가요. 예. 킥 catch하고 패대기. 지금 그라운드로 갔는데 다리 잡고 비틀면서 좀 돌았고요. 지금 ankle lock 그립을 잡았는데 지금 꺾을 각이 안 나오고 있죠? 자, armbar 그립 잡나요?
아, 지금 눌러놓고 있는데요. 자, 3라운드까지 <laughs> 경기 종료됩니다. 예. 양 선수 아마추어 파이터 간 대결이었죠. 예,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도전하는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재밌는 경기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